미션은 풀업밴드 차고 떡볶이 먹기입니다. 멤버들은 풀업밴드를 차고 그림을 그려보셨죠? 주황색이 좀 센 거고 파란색이 조금 약한 건데요. 떡볶이 열 개씩을 가장 빨리 먹은 팀이 승리를 하게 되고요. 이번에 황금 티켓도 어, 삼 등에게는 한 장, 이 등에게는 두 장, 일 등에게는 세 장이 돌아가게 됩니다.
언니야, 또 욕심이 난다.
아, 조원희 씨가 또 순서를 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우. 오, nice, nice, nice.
자, 일 번 팀부터.
힘이 엄청 많이 세졌어요.
오.
예, 그래서 이 치, 친구가.
아, 예.
벌써 파란색을 들으셨는데요.
뭐라고요?
예, 그
진짜 힘들대. 저거 진짜 힘들어.
도전!
안 되지, 안 되지.
준비, 시작.
자, 시작됐습니다. 자, 어, 어, 좋아요.
같이 가네요. 오.
어, 좋아요. 일단, 일단 먹어야 됩니다. 다 먹고 휘파람 아니면 아 소리 질러야 돼. 오! 오케이.
야. 와, 빨라, 빨라. 아! 아! 자, 이제 여섯 개째죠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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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마지막입니다.
벌써 마지막이야?
예.
아, 너무 빠르다, 너무 빨라.
천천히. 아! 자, 좋습니다.
일 분 칠 초!
오!
자, 우리 이제 일 등 한번 하자, 진짜.
자, 과연 이 기록이 어떻게 될지.
조원희 씨 또 봐요. 시뮬, 시뮬레이션 또.
또 긴장. 혼자, 또 혼자 그림 그리고 있어. 어떻게 줄지?
왜 자꾸 혼자 뭐 이렇게.
아, 연습 좀 하려고 준비 좀 하고 있었습니다.
아, 이제 좀 무서워요. 어? 뭐야? 어?
뭐야?
어, 더 쉬워.
아, 괜찮네요.
오, 조원희.
자, 준비.
네.
도전!
자, 경기 시작됐습니다.
아니, 밴드 하나, 하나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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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씩.
하나씩이에요, 일단.
하나, 하나, 하나.
네.
빨리 와.
또, 아 소리 내셔야 돼요. 휘파람 소리 내셔야 돼요.
아, 조원희가 급해.
아!
아! 자, 자, 여섯 개.
여섯 개. 저기 좀 씹으세요.
아니, 민경 씨가 먹는 소리가 빨라요. 아! 자, 여덟 개, 여덟 개째입니다. 여덟 개째.
자, 여덟 개째.
아!
뭐 이렇게 빨리 먹어?
야, 빨리 먹어.
열 개째인데요?
오케이. 먹고 아 소리 내셔야 됩니다.
아! 아!
아!
자, 자, 일 분 십사 초!
사실 진짜 하나는 삼켰어요, 그냥.
아, 잘했, 잘했, 잘했어.
삼 위, 조진형, 이기호! 이 위,
김민경, 조원희!
영의 일인데요. 마선호와 까루!
예!
네.